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5월 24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아침 긍정확언 66일째입니다. 야, 벌써 70일이 다가오고 있네요. 이렇듯 하루하루 내 습관으로 자리매김하게 되면은 언젠가는 아침 긍정확언이 나를 매 순간 행복하게, 그리고 편안한 삶, 그리고 내가 진정 원하는 그 길을 갈 수 있게끔 도움을 줄 것이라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시작해 봅니다. 오늘은 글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매트 뮬렌웨그는 전 세계 인터넷 사이트 중 25%가 사용하는 오픈소스 콘텐츠 관리 시스템인 워드 프로세서를 개발한 인물이다. 어느 날 월스트리트 저널이나 포브스, 테드, 로이터 통신사의 웹사이트를 방문한 적이 있다면 그건 워드 프로세서를 실제로 사용하게 된 모습을 본 것이다. 워드 프로세서의 가치는 10억 달러 이상으로 알려져 있고 매트는 개인 재산만 4천만 달러에 이른다. 이분이 하는 얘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글을 쓰는 사람이 미래를 얻는다. 운영하고 있는 오토매틱이라는 이분의 회사 직원은 500명이 넘는다. 그리고 그들은 전 세계 50개국에 흩어져 있다. 그들은 대면 회의나 화상전화 회의 따위는 거의 하지 않는다. 소위 본사의 개념도 없다. 사무실을 따로 두지 않고도 전 세계 최고의 인재들을 채용하며 이렇게 해서 절약한 돈을 활용해 월 250달러의 협업 수당을 비롯해 다양한 수당을 지급한다. 어떻게 이런 시스템이 가능한가에 대한 질문에 매트는 이렇게 답했다. 이메일로 첨부된 서류, 양식, 글꼴, 서체, 복사 기능 사용 여부 등을 꼼꼼히 확인한다. 하지만 당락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글을 명확하게 쓸 줄 아느냐다. 글의 명확성이 곧 사고의 명확성을 나타내는 지표라고 굳게 믿는다. 디지털 시대가 발전하면 할수록 글을 쓰는 사람이 기회를 얻게 될 것이다. 오늘날 큰 성공을 거두는 사람들 모두는 말하기와 글쓰기에 탁월한 실력을 갖추고 있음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발견한다. 매트는 직접 글을 쓸 때도 단어 선택과 어순, 어휘와 문법에 엄청난 관심을 집중한다. 앞에서도 말했듯이 우리는 부모님과조차 직접 대면할 시간이 10%도 남지 않은 삶을 살고 있다. 바야흐로 그 어느 때보다도 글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설득하고 변화시키는 시대가 왔다. 글을 잘 쓰는 사람이 미래를 얻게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서 내가 살고자 하는 그런 위대한 삶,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이 바로 독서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 위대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한 가지 더 필요한 게 바로 글쓰기입니다. 즉, 독서와 글쓰기를 매일 2시간씩만 하게 되면은 우리의 삶은 정말 우리가 살아가고자 하는 위대한 그런 삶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글쓰기는 내가 생각한 것들을 조합하고 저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막상 글을 쓰다 보면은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는지, 나는 어떤 단어 선택을 하게 되는지, 그리고 내가 그동안에 어떻게 살아왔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글에 표출이 되게 될 것입니다. 그 어떤 주제를 가지고 글을 쓰더라도 동일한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듯 글을 쓰다 보면은 나를 발견하고 나를 알아가는 과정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매일 글쓰기를 하다 보면은 매일 나 자신을 알게 된다는 뜻이죠. 그리고 책을 읽고 책에 와닿는 문장이 있다 하면은 그걸 생각을 하는 힘을 매일 10분씩 가지고 생각에 그치지 않고 그 생각을 글로 표현해 보는 이 연습이야말로 나를 위대하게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글쓰기를 하다 보면은 나를 알아가면서 또한 내가 배워야 될 것, 그리고 이 세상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게 되는 놀라운 힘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글쓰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방법들은 많은 책에도 나와 있습니다. 처음에 우리는 5분 정도 집중적으로 글 쓰는 방법 먼저 시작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주제는 상관없습니다. 그냥 글을 쓰는 데 있어서 머뭇거릴 필요도 없습니다. 계속 적어나가는 그 연습을 한 달, 두 달 정도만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 어떤 주제라도 상관없습니다. 멈춤이 없이 글을 써 나가세요. 그 글이 남들 눈치 볼 필요 없이 내 생각과 내 머릿속에 나와 있는 그 길을 멈춤 없이 5분 동안 한번 써보십시오. 처음에는 잘 안 될 수도 있고 조금 어색할 수도 있지만은 그 습관을 한 달, 두 달 정도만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서 한번 자기 글을 읽어보는 것입니다. 놀라울 만치 그 글 속에서는 나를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는 우리를 위대하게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책 읽기와 글쓰기입니다. 이것만 잘 하게 되면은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세계에 그리고 국내에 위대한 사람들 중에 글을 안 쓰거나 잘못 쓰는 사람들은 한 명도 없습니다. 이렇듯 글쓰기는 분명 우리의 삶을 더 위대하게, 더 행복하게 살게 해줄 것은 그런 확실한 믿음을 가지시길 바라면서 오늘부터 글쓰기, 5분 글쓰기를 실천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게 불가능이란 없다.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늘 나에게 최고의 행운이 올 것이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하는 일마다 잘 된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한다. 나는 내 분야에서만큼은 자신 있고 최고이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나는 성공할 때까지 끝까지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내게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고 내 행동에는 책임감이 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기적은 나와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난다. 나는 근심 때문에 괴로움을 겪지 않는다. 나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드는 힘이 있다. 나는 매일 매 순간 긍정적이고 행복하다. 나는 시간 관리를 잘하며 부지런하고 끈기 있다. 내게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 내 삶은 성공적이며 앞으로도 성공적일 것이다. 나는 마케팅의 달인이다. 나는 매일 글쓰기와 독서를 통해 나를 성장시킨다. 나는 존경받는 남편, 존경받는 아빠이다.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려 애쓰는 것이 내 삶의 가치이고 매일 실천한다. 나는 공부가 너무 좋고 배움이 너무 즐겁다. 내가 가는 곳을 매 순간 설레는 곳으로 만들고 매 순간 설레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낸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위해 집중한다. 나는 매일 아침 긍정학원을 외쳤더니 최고의 로고 디자이너가 되었다. 매일 문의는 넘쳐났다. 내 책과 강의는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내가 운영하는 임대사업은 만실이 되었다. 매일 예약 손님들로 가득 찼다. 이런 좋은 기운은 남을 구하려 애쓰는 곳에 실천했더니 선순환 구조로 오히려 내가 도움을 받았다. 여러분, 우리는 늘 우리가 편안하고 쉬운 것을 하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루 중에서 두세 시간 정도는, 아니 한 시간 정도만이라도 내가 하기 싫고 불편한 일을 해야만이 우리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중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일단 하루에 1시간, 한두 시간 정도만이라도 꼭 시간을 내서 책 읽기와 글쓰기를 도전을 해보십시오. 그걸 어떻게 하루에 1시간, 한두 시간 책을 읽고 내가 무슨 글을 써, 내가 어떻게 글을 적어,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십시오. 요즘 인터넷 매체가 얼마나 잘 돼 있습니까? 내가 하려고 마음만 먹으면은 얼마든지 그 방법들은 나와 있습니다. 내가 이미 알고자 하는, 내가 이미 배우고자 하는 모든 것들은 우리 주변에 마음만 먹여놓으면 금방 찾아낼 수 있습니다. 글 쓰는 방법도 얼마든지 네이버 블로그나 얇은 책이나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하기 싫기 때문에 자꾸 핑계를 대고 내일 내일 계속 미래 계획만 세우고 미래에 실천하지도 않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을까요? 하려고 마음에 덤벼들면은 정말 어려운 그 어떤 것도 하나 해낼 수 있고, 하기 싫은 것들은 바로 손 옆에 있는 그런 것들도 집어들기 싫어서 하지 않는 게 우리 인간의 마음가짐입니다. 이렇듯 우리 인간의 이거 우리 뇌, 우리를 게으르게 만드는 우리 뇌를, 우리를 위대하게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뇌를 만들 수 있도록 오늘부터 글쓰기를 해보시는 그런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하루에 5분 글쓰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글 쓰는 방법은 신경 쓰지 마십시오. 그 어떤 주제만 적고 그리고 5분 동안 계속 글을 써 나가는 겁니다. 중간에 막힘이 없도록 하세요. 생각이 안 나면 아, 생각이 안 난다, 생각이 안 난다, 왜 생각이 나지 않을까 라고 글을 적으면서도 어쨌든 5분 동안 글을 쓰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렇듯 글을 써가는 행위들을 5분씩 글을 쓰는 행위들을 한 달, 두 달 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어느 순간 여러분은 글쓰기에 대해서 인터넷의 방법론들을 조금 조금 찾아가는 여러분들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것이며 결국은 위대한 여러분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은 글을 쓸 수 있습니다. 크게 남들이 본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하다 하다 하다가 보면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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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되는 여러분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3년 후에 베스트셀러 작가가 될 수 있습니다..